아, 맞다. 공방투신님 닉네임 뺏겼던데.
아, 맞아요. 봤어요. 네.
닉, 닉네임 뺏긴 공방투신이던데.
누구한테 뺏긴 거예요? 원래, 원래 공방투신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.
잠깐 바꿨었어요. 네, 잠깐 들고양이 소리로 바꿨다가 그 사이에 누가 빼, 뺏어갔나봐.
아, 그래요?
캐닉으로 먹어놓은 것 같아요. 캐닉으로. 닉네임 쳐봤는데 안 나오거든요. 누가 히카루도에다가 먹어놓나 보네. 별님이랑 뚜벅이 조지러 가야겠다.
<clears throat> 아, 근데 진짜 캐릭닉으로 먹어놓는 거 좀 막아줬으면 좋겠네.
그쵸.
캐릭닉으로 레오닉 한 일곱 개 먹어놓은 사람 있던데.
거의 안 되는 거는 다 먹어놓은 거라 가지고.
그러니까요. 슬슬 닉 한번 풀 때 됐는데, 그리고.
그러니까요.
잘못했어요.
별님 따라가기 잘했다 이 말이야. <laughs> 아, 방카루슈.
망가로. 저기요, 휴대폰도 아니겠네.
드래곤.
나도 카로즈 뺑.
와, 대박인데? 시드니 노티.
아, 카로즈 진짜 미친놈. 끝까지 나한테 오네.
저기 방톤 방카루슈의 원딜 둘.
카로즈 뭐.
공시드니.
로라스 노모자예요. 모자 안 삼제.
너무 모자라.
예, 신발에 셔츠 하나.
뭐하니.
용성 찍으면서 티 샀나? 아, 이거 에임 돌아갔으면 로라스 따는 건데.
숨통을 끊어주지.
나이스. 시대니 궁 빠졌고요. 궁 받은, 받기 전에 죽였네. 아이고야. 아, 에반데, 이거. 까비.
뭐야.
<gasps> 와, 이거.
아, 진짜. 아, 로아스엘이다. 하고 싶어. 아, 꾸라니. 휴통 개피. 휴통 개딸.
저 카루쇼도 되게 어지간하다. 아까 라센을 계속 쫓아간 거 보면은.
나랑 친구할래?
휴톤 줄 받았어요.
이거 봐, 일로 올 것 같아.
카루쇼 소리. 센터, 센터 하랑. 아니, 하랑 있어요. 하랑 나 걸리기만 해, 진짜.
하나, 둘, 셋, 어? 하나, 둘, 셋, 짠!
그리고 뭐야?
시드니 컷이에요.
이거 컷.
잘못했어. 너무 웃었나? 고마워.
<laughs> 아니, 벨린이 어서와. <laughs>
네?
아, 여기서 바야바 했는데 저 휴톤이 갑자기 맞아가지고 뜬금없이 맞은. 제가 바야바 한 건데. 피 잘 단다 쟤 근데 그죠?
이 겁나 잘 나왔는데.
피 겁나 잘 다는데? 아, 허리 안 샀구나. 나이스. 나키고 간대.
아, 까비.
아, 까비.
어, 이- 이게 맞아.
아이고야.
어, 소생을 이게 맞네.
아, 이거 후들 때문에 이거.
아, 이거 시즌이 안 보여가지고.
시드니 여기 있었는데, 아이고. 시드니 잠깐 빠졌었거든요. 계속 볼까 하다가 중앙에 많아가지고.
시즌이 돌아갈 줄 알았으면 그냥 들어갔네.
아, 테리언이 신특성 뒤졌고.
잘못했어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예! 올라와.
저건데 <clears throat> 서포터 신특성 주변에 여러 명 있을 때 누가 잡으면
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치명타가 육 퍼센트 늘어나는 게 엄청 좋아가지고.
어, 그렇게 하는데 저게 만약에 주변에 세 명 있으면 누구누구 반지 모르겠어서.
아, 두 명. 아, 그러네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두명 제한이라 랩 제일 높은 애들이 있어. 저것, 저것도 나중에 테스트 해봐야겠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미친 도일. 아, 아니, 저, 쳐돌아냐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<laughs> 트램폴린으로 뒤로 넘어가는데 그걸 따라오네. 미친 도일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지금, 지금 개딸피. 아, 지금 개딸피 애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, 탱 자강 좋다.
누가 맞노, 그걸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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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때려, 더 때려.
잘못했어.
<laughs> 잡게 하실 줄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와, 나랑 친구할래?
어,
아, 근데 진짜 근다 시간 진짜 짧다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그거 찾게 하지 말지, 별리.
아, 저기야. 치명타가 안 터져서.
아,
아이고야.
환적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아, 진짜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개 같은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여기저기서 날라와.
그러니까.
화랑 왜?
허리 섰네.
뭐, 방치 먹어서 잘못 먹은 거 아니야?
시아모 레이더구나.
딱히 허리 살 이유가 없는 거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건 뭔지? 뭐, 아이고.
아, 이게 연계가 된다고? 아, 아 그거 이십오 스택 쌓자마자.
그래.
아, 이거 근다링을 엄청 빨리 사야겠다 이제. 아, 너무 짧다 근다.
아, 별이. <laughs> 뭘 위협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님이 못 맞췄잖아요. 게임을 제대로 뒀어야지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옆에 돌, 아, 돌, 왜 이렇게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작정하고 시드니가 하랑한테 붙어있네.
화랑 뭔데 벌써 오십칠이야? 와, 딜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센데? 라선타 서세거리 미친 거 같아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존나 아프네. 시드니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, 시드니는.
나도 인벤스가 아닌데 왜 이렇게 세?
하랑이 잘해줘가지고.
저기 진짜 하랑 하나 때문에 지금 다 터지고 있는구나.
그러니까.
하랑만 잡으면 되겠네.
아, 나선. <laughs> 나선에 근데 반피 까이만 해요. 제 모자 S라서. 네, 그럼.
S예요?
네, 인추댐.
저거 근데 S 적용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지금.
네, 사, 사람들마다 말이 다 다름, 근데.
보고 있어.
적용된다는 사람도 있고, 안 된다는 사람도 있고.
아, 빼야겠다. 얘 암행가 넣었거든요? 저걸 찍네.
Ladies and gentlemen.
무적, 후리님 무적 끝나자마자 죽었어.
아, 저기, 오인팟이구나, 저기도.
아, 저 이거 계속 그래도 빨리 돼서.
Ladies and gentlemen.
아, 이제 바지보다 신발 더 빨리 사야겠네. 그러니까 하랑을 때릴 수 있는 각만 나오면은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지혜를 가야 되나?
다행. 어, 이거, 이거 이참에 실험해보죠?
어?
일로 와봐요. 별님님 일로 와봐.
저 터져요.
스, 밑에, 밑에 스택 터져요?
터져요.
별님님? 저도 터지는데?
뭐야? 왜 터져?
다 터지는 건가? 두 명인데?
두 명 제한인데 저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것도 오류 있는 건가? 좀 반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하나?
잠깐만.
개꿀. 내가 물량하면 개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, 방금 앞으로 갈 수가 없어. 캔.
여기 아면 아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나 왜 점프 두 번 뛰어? 한 번만 눌러.
너가 띠꺼.
지하철
파랑 뒤집었다, 그래도.
호전은 안 될 거 같고.
호전은 안 될 것 같은데.
잠깐만. 잠깐만. 어디야?
아이고.
<laughs> 호자한테 기절 먹어가지고.
아이고, 드래곤. 미친놈이.
맞아, 난 죽어. 모르기 새끼, 모르기. 썰어.
다행히 나라는 살았고.
방어. 길 별라나?
용성도 없어가지고. 이거 앞에 오겠다, 애들.
시드니 오거든요. 그거 시드니 계속 봐줘요. 공 안 나오게.
여기 안에 앞에 카로시까지 가졌거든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시드니 뭐.
이 정도.
나이스.
근다라서 이속이 느려. 야, 이거 스페 없어요. 앞에 하나 있고.
어, 쟤 좀 데리고 왔다. 나이스.
핵펀치 존나 세다. 빵야.
이거 게임 끝났다. 땅이야. 아, 안 맞아. 어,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, 나 스페 쓰는 거 잡혔어, 막.
입 털지, 입 털지 말지. 톤. 저기요톤 스무스, 왜 이렇게 스무스하냐고 뭘 말하자마자 바로 털리네.
게임 후반에 스무 살 개털렸어.
개 털렸네.